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 나왔어요. 자, 꽃든 다육에 나왔습니다. 꽃든다육. 자, 여기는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매장이에요. 자, 기존에 다른 상호로 여기가 있었는데 이게 새로 인수하시면서 물건을 싹 다 교체를 하셨어요. 자, 그래가지고 여기 입구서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수제 화분, 그리고 이쁜 사장님이 키우시던 매니아 시절에 키우시던 다육이까지 해가지고 엄청나게 이쁜 것들 많아요. 자, 그러니까 차근차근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입구에 딱 들어서면 이런 전경이에요. 자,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 두셨죠. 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장님이 매니아 생활을 오래 하시다 보니까 묵둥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이렇게. 자, 화분에 식재된 아이들도 이렇게 입구에서 이렇게 반겨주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포트에 있는 아이들, 여기, 자, 이쪽에도 있고, 저 건너편 저 끝에랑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아이들 이렇게 짱짱하게 묵혀진 아가들. 자, 여기 지금 여름이라 색을 좀 빼서 그래요. 자, 야곱센이나 이런 아이들도 그렇고, 자, 이렇게 색깔이 좀 빠져서 그런데 아이들은 전체적으로 다 이쁩니다. 그리고 베이비 핑거 작은 포트랑 이렇게 다 돼 있는데 여기는 빨간 포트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자, 대부분 다 사장님이 가지고 오시면 분갈이를 새로 싹 다 하셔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장님 흙에다가 해서 요거를 잘 붙여 놓으세요. 자, 이렇게 아악무하고, 자, 릴리패드 이렇게 보이고, 자, 린들레이 금. 자, 린들레이 금은 여름에만 잘 버티면, 안 타게 관리만 해주시면, 자, 나머지 기간은 정말 이쁜 아이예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그리고 여기는 창도 창인데 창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국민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찾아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도 이렇게, 자, 국민이 아가들 쭉 있죠. 자, 전부 다 묵둥이로 있습니다. 묵둥이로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시면은 정말 이쁜 아가들 많이 품어 가실 거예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보시면, 자, 창들도 기존에 좀 오래 키우시던 것들이라서, 자, 아이들 빛감이나 이런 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잎성이나 이렇게 보세요. 자, 이쪽은 시작에 불과해요. 사장님이 키우시던 거. 자, 사장님께서 키우시던 아가들은 정말 이뻐요. 자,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으로 넘어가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잠시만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자, 이쪽에도 국민이들 정말 많이 즐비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장님 아가들 정말 다육이 잘 키우세요. 그리고 화분, 자, 이렇게 화분 즐비하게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화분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전부 다 사장님이 키우시던 거예요. 여기 요 라인에 있는 아이들이 전부 다 사장님께서, 예, 따로 이제 키핑장에서 키우시던 아가들 이렇게, 자, 오픈하시면서 여기다 다 비치를 해 두셨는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이들 하나같이 자연군생으로 짱짱하게 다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어휴, 요 아이도 목도리 두른 아이를 진짜 오래 잘 키워 놓으신 것 같아요. 빛감이 노랗게 이렇게 잘 올라왔죠. 아이고, 야, 이쁘게 물든 거 보세요. 어휴. 그렇게, 어우, 야, 이거는 도대체, 와, 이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laughs> 올라왔어요. 아이고, 이쁜 아이들 정말 많죠. 자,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전부 다 사장님이 키우시던 아가들이 이렇게 다 묵둥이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아, 요거 탐나네, 요거 샬로. <laughs> 자, 그리고 홍포도 빛감 보세요. 이것도 잘 묵혀놓았죠. 오렌지 몬로나 요런 아이들도 지금 아이들 상태가 정말 깔끔하고 잘 키워두셨어요. 아이보리나 이런 아이들도 보세요. 자, 전체적으로 슈가베이비 이런 아이들. 자, 분나는 종류 아가들이 여기는 조금 두드러지게 많이 뛰는데, 요 건너편에 가시면 이제 일반 국민이 아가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유, 요것도 딸딸 묵혀가지고 그런 아이들 보세요. 자, 지금 물을 빼서 그런데 레드벨벳도 정말 이쁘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쁜 아가들 엄청나게 많네요. 묵둥이들. 자, 요거 탐나는 아가들이 상당히 많네요. 자, 그리고 꽃대목 철화, 그리고 라자아가도 자연군생인데 얼굴 주스 엄청나게 많죠. 야, 지금 환풍기를 지금 풀가동을 하고 계세요. 그래가지고 환풍기에 대형 선풍기에 이래서 지금 바람소리가 조금 많이 들리는데 조금 양해 좀 해주시고요. 자, 요런 아이들. 자, 아직 빛감 안 뺀 아이들이 상당히 많죠. 이렇게. 예, 이게 빛감이 안 뺐다기보다는 좀 많이 묶다 보니까 빛감을 더 많이 내는 것 같아요. 자, 여기도 홍포도 묵둥이 이렇게 보세요. 목대 보세요, 목대. 그리고 야, 이 뭐 목도리 군생을 쫙 둘렀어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근데 화분에 식재된 아이도 아이들이지만 여기 포트에 있는 아이들, 자, 이렇게 포트에 있는 아가들도 짱짱하게 이렇게 잘 관리를 잘 해놓고 계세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고. 자, 건너편에 종자포트랑 물건은 정말 방대하게 많으니까 여러분들 오시면은, 예, 골라가실 거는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쭉 가서, 자, 건너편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는 아이시그린 요것들을 쭉 식재를 해 두셨어요. 좀 전체적으로 분나는 아이가 많이 보이긴 하는데 이쪽도 이렇게 보세요. 국민이 아가들 아직 물을 안 빼고 이렇게 짱짱하게 있는 아가들 정말 많죠. 자, 이렇게 이런 아이들. 아이고야, 파피스로즈 철화도 이렇게 있는데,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셔가지고, 자, 여기는 뭔가 거하신, 예, 먼로. <laughs> 자, 그리고 알사탕 자연군생 이런 것도 보이고요. 어유, 티베트 장미도. 자, 그리고 치히로. 자, 그리고 마디바 프릴 잡혀놓은 거, 잡아놓은 거 보세요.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는 밭에 이렇게 식재를 해 두셨는데 이 아이들도 상당히 이쁘죠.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 여기가 또 이렇게 쭉 다 사장님 국민이들이에요. 지금은 조금 정리가 안 된 듯 이렇게 보이지만 이 아이들 개별 개별 하나하나씩 딱딱딱 이렇게 보시면 정말 이쁩니다. 이렇게 자, 하나하나씩. 자, 아르제도 그러고 요런 아이들. 자, 하나하나씩 보면은 정말 따글따글 잘 키워 놓으신 거예요. 아, 빛감 내는 거 보세요. 이렇게 또 이렇게 보시고, 요게 사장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오픈하신 지는 불과 몇 달 안 됐습니다. 자, 이제 한 두세 달 정도 되셨기 때문에 아이들 상태나 이런 것들 관리나 기존에 키핑장에서 관리를 엄청 잘 하셨어요. 그리고 오시면은 여러분들 여기 있는 요런 이쁜 아이들, 마음에 드는 아이들 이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보세요. 자, 식물만 구매를 해 가셔가지고 빈 화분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이쪽도 보세요. 이쪽은 이제 창 아가들이 좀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밖에 사장님이 여기 노숙장이 있어요. 밖에 노숙장이 있는데 공간이 넓기 때문에 저기서 노숙을 시키고 시킬 아이들 시켜서 안으로 이렇게 싹 다 들여오는 것 같아요. 요거는 황진이. 자, 원종 황진이 요 종자가 요번에 새로 나왔던 그 황진이었는데 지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달총이가 한 번인가 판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아이들 상태도 전체적으로 다 똥실똥실하니 손톱이나 이런 것들도 보세요. 자, 이쁜 아가들 상당히 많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 아이고야, 요것도 빛감이 정말 깨끗하고 이쁘네요. 그리고 12cm 포트에 식재된 아이들 15cm 이렇게 12, 15cm 가장 가격대가 좀 적당하고 구매해서 키우기 쉬운 사이즈들, 예, 그런 사이즈들 좀 많이 구비를 하고 계시네요. 자, 그리고 선인장 종류 아가들 조금 가지고 계시고, 여기 에오니엄 속 아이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오늘은 여기 꽃든 다육에 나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담아드렸습니다. 자, 여기 묵둥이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가들도 있지만 풀분에 있는 아이들 정말 많이 있어요. 방대하게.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코너 리톱스 아가들도 있고, 자, 여기도 전부 다 포트에 식재된 아이들이에요. 자, 이렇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정리도 깔끔하게 하셔가지고 깨끗하게 자리를 잡아 두셨죠. 자, 이게, 예, 몽슈슈, 예, 이렇게 돼 있고, 아이들 전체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판매를 하고 계시니까 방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직까지는 유튜브나 이런 걸로 판매를 안 하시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보시면 돼요. 자, 마디바도 이렇게 딸딸 뭉쳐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각종 수제 화분들이 이렇게 질비하게 쭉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그리고 밑에 저렴한 화분부터 해서 자, 수입 화분까지 이렇게 싹 다 구비를 하고 계시니까 오셔가지고 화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분도 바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오늘 여기 꽃든다육. 자, 오늘은 안산입니다. 안산시. 자, 여기 상록구에요. 안산시 상록구에 나와가지고 여기 오픈한 지 이제 한 2달, 3달, 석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여기 매장 와가지고 영상을 담아드리고 갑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